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
몸을 죽이는 훈련을 한번 해본다는 거죠. 어, 이게 이제 판넬에 나와 있습니다. 에, 자기를 비운다, 자기를 비운다 하는 것은 에, 헬라말로 케노시스라고 부르는데요. 자기를 비운다는 겁니다. 자기를. Jesus님께서 에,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은 Jesus님께서 오히려 자기를 비운다 그랬거든요. 자기를 비운다. Jesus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어, 자기를 부인한 것 아닙니까? Jesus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Jesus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신데 그분이 십자가에 달릴 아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거든요. 자기를 비웠다는 겁니다. 케노시스. 자기를 비웠다는 거예요. 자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그 당신을 자기가 이제 내려놓은 겁니다. 그걸 이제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 부인. 우리도 이렇게 자기 부인을 해야 되는 거지요. 한 교회를 이제 섬기는 목사로서 자기가 자기를 부인해야 될 거고, 한 가정으로서, 가정을 지키는 가정으로서, 또 아내로서 자기를 부인할 때 그, 그 공동체가 제대로 선다는 겁니다. 자기 부인하지 않으면 제대로 설 수가 없습니다. Jesus님께서 이 자기를 비우지 않고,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어떻게 십자가에서 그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겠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Jesus님께서 이렇게 자기를 비워서 십자가에 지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 십자가를 져라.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어, 제가 찾아보니까 엄청나게 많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엄청나게 많아요. 마태복음 십육 장, 여기 보면 쭉 나와 있죠. 마태복음 십육 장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아주 유명한, 예? 정말 그, 어, 위대한 그 신앙 고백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천 년 전에 사도 베드로 그분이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유명한 고백이고 엄청난 고백인 거죠. 그게 누가 그렇게 고백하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하로 오면은 그 사도 베드로 그분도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확실히 몰, 몰랐는 것 같아요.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고백했는데도 그 뒷구절을 보면은 Jesus께서 올라가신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 길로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라는 개념은 산으로, 갈보리 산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베드로가 말렸어요. 그런 거 보면은 그때까지도 베드로가 확실히 이렇게, 응? 오순, 오순절 사건이 있기 전이니까, 그게 오순절 마가다락방 사건이 있기 전이니까 확실히 그리스도에 대해서 몰란 것 같아요. 그래서 Jesus께서 뭐라고 합니까? 베드로에게 사단아 물러가라 이렇게. 그 베드로가 보고 그런 게 아니고 그 뒤에 있어 역사하는, 생각을 역사하는 그 사단을 보고 그렇게 한 거죠. 자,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 부인을 해라. 십자가를 져라. 예? 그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계속 나옵니다. 이어서. 그러니까 그런 사건을 볼 때 그 사건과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 이걸 연결해 보면은 분명히 뭔가 있다는 거지, 거기에. 사도 베드로뿐만 아니라 열두 제자 그런 사람들도 자기 부인을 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은, 네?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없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Jesus께서 부활하기 위해서는 첫째, 죽으셨잖아요. 죽으셨으니까 부활했죠. 죽으셨으니까 영광이 임했지요. 십자가에서 그 일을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부활도 없었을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주의 하는 우리 주의 종들도 그 수순을 따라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주, 우리를 죽여야 돼요. 우리를 통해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거지요. 할렐루야. 네. 자, 오늘 이 시간 자기 십자가, 자기 부인의 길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쭉 하고 있고, 이 이제 강의가 끝나면은 저희들은 나와서 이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네. 죽이는 연습을. 네? 자, 기독교계에는 두 견해가 있습니다. 날마다 죽노라. 응? 미치만 네가 얘기한 이 날마다 죽노라. 응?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의 말씀, 날마다 죽, 죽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케네스 헤이긴 이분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케네스 헤이긴 이 목사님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책에 보면 그런 나와 있습니다.
Jesus께서 십자가에 다 졌으므로 그걸 믿고 성령 안에서 그걸 믿고 행하면은 죽일 수가 있다. 나 좋은 말씀드리죠. 네, 성경에 기초한 말씀이니까. 근데 여기서 저는 여기다 더 하나 더 붙이겠습니다. 몸을 죽이는 훈련을 해야 돼요. 몸을 죽이는 훈련을 해야 돼요. 왜 몸을 죽이는 훈련을 해야 되느냐? 제가 첫 시간에 얘기했죠, 그죠? 몸과 마음은 연동이 되어 있다고. 몸과 마음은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우리 몸 밖에 있으면 문제는 간단해요. 마음이 더러워졌어. 그러면 물에다가 씻으면 됩니다. 씻으면 돼요. 그런데 이 몸이 내 몸 안에 들어있단 말이야. 마음이 몸 안에 들어있다고. 그래서 내 몸이 교회를 가면 몸도 따라갑니다. 내 몸이 극장에 가면 내 마음도 극장에 가요. 내 몸이 술집에 가면 마음도 술집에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 몸과 마음은 같이 연동이 돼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리고 생리작용도 안에서 이렇게 다 이게 내 마음과 연동이 돼서 다 얘기를 해줍니다. 다 느낌이 옵니다. 우리가 밤거리를 지날 때 그런 얘기를 하죠. 공동묘지를 지날 때, 예? 이 뒷골이 쭈삣 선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것도 마찬가지죠. 몸에 그런 신호가 온다는 거예요. 몸에. 우리가 음식을 둘 때, 음식을 볼 때 아주 맛있는 음식이 있다. 쳐다볼 때 마음으로 어, 맛있다. 그거 먹으면 맛있겠어. 그렇게 생각했을 때, 마음으로 생각했을 때 벌써 이 입안에 침이 나오는 것처럼 몸이 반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혼과 몸은 항상 연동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죽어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엄청 힘들었는가 봐요. 사도 바울 그분도 엄청 힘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매일 죽노라, 매일 죽노라 하면서 아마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은데 아마 사도 바울 그분도 이게 매일 죽는 연습을 한 것 같아요. 우리도 이 죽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죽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자기가 완전히 죽이는 사람은요, 자기를 죽이는 사람이면, 자기를 죽이는 사람은 자기가, 자기가 과연 죽었는가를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질문해 볼 수가 있어요. 자기 자신에게. 자, 남들이 나에게 혈기를 확 발할 때 내가 죽었는가? 그 현장에 있으면 내가 죽었는가? 아니면 맞받아치는가? 자기 테스트 해볼 수 있어요.
자, 남들이 나에게 칭찬 혹은 비난을 막 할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남들이 나에게 막 칭찬을 해줍니다. 그럼 내가 우쭈 서는 거야. 또 남들이 나에게 막 비난을 합니다. 그럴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가? 내가 이 테스트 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리고 세상 사람들의 평가 또 유행에 대해서 내가 죽었는가? 평가해 볼 수 있어요. 막 요즘 보니까 뭐, 어? 멋진 옷, 뭐 차 이런 거 유행이 많잖아요, 그죠? 그런 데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 유행을 따라간다 그러면 아직 안 죽이지 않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망에 대해 나는 죽었는가? 사람에게 인정받고, 교회에서도 그렇잖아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하나 해놓고 아, 목사님의 칭찬, 어? 무슨 권사님의 칭찬, 많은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싶어 하거든요. 그걸 초월해야 돼요. 그 다음에 돈과 물질에 대한 애착에 대해 나는 죽었는가? 물질 애착. 참 물질 이게 제일 힘듭니다. 물질. 응? 물질이 여러 가지로 참 우리에게 끼치는 게 엄청 큽니다. 여기에서 초월을 해야 돼요. 주님께 다 맡겨야 됩니다. 주님께 맡겨야 돼요. 주님께 맡기시면 주님이 하십니다. 저도 육십세 살에 개척했어요. <laughs> 육십사 에. 육십사 에 개척했는데 육십세 살에 개척하니까 우리 사돈, 사돈이 하는 이야기가, 사돈이 권사님인데 사돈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아니, 아니 목사님 은퇴할 나이인데 왜 개척하냐고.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 이런 부분에서 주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이렇게 이끌림을 받으면요, 이 사회성 눈초리 이런 게 관계가 없어요. 또 내가 한 일인데 다른 사람이 칭찬을 받을 때 화를 내고 분개하고 하는 그런 것들, 그죠? 물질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초월을 해야 돼요. 그게 이 자기 십자가하고 자기 부인하고 다 관련이 돼 있어요. 관련이 돼 있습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요, 이 헌신에 대해서 나옵니다. 헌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산제사, 헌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했거든요. 그게 영적 예배라고. 근데 이 성경 구절을 우리가 다 보니, 다 보니 그냥 영적인 예배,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신령한 예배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영적인 예배. 그런데 이거는 실제로 보면요, 너희 몸을 하나님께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는 것은 이렇게 자기 몸을 죽이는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몸하고 연동되어 있는 이, 이 마음을 주님께 다 드리면서 자기의 모든 그 힘을 빼는 겁니다. 그리고 혼과 몸이 연동되어 있다는 것은, 혼은 뭘 얘기합니까? 마음을 얘기하잖아요. 마음. 마음. 헬라 말로 마음을 카르디아라고 그러죠. 카르디아. 네. 카르디아. 또 헬라 말로 혼을 푸시케라고 그러죠. 그건 혼은 우리 하나의 그 이 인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인격, 지성, 감정, 의지. 지성, 감정, 의지가 있다는 거죠. 내가 지성과 감정, 의지가 있는 것은 내가 인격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짐승이 아니고 인격이 제대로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도 인격이 있다는 겁니다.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어둠 존재, 그 영적인 귀신들도 인격이 있다는 게 어디서 우리가 끌어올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마태복음, 아니, 마가복음 일 장, 마가복음 오 장. 거기 읽어보면 그 그라사 지방에 있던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무덤가에 있다가 Jesus께서 저 멀리서 어? 귀신아 나갈지어다 이렇게 미리 예, 선포했습니다. 그럴 때 그 귀신 들린 자가 와서 Jesus님이 뭐라고 했어요? 나는 당신이 누군지를 안다고 그랬어요. 나는 당신이 누군지를 안다고 그랬어요. 그 안다는 건 뭡니까? 이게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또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감정이 있다는 겁니다. 어두운 실체들도 감정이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나를 돼지떼기로 보내달라고. 우리들을.
그 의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 보더라도 이 지성, 감정, 의지가 있다는 거예요. 인격이 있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런 어두운 존재가 우리 마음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 안에, 내 혼 안에, 영이 아니에요. 혼 안에. 그래서 나와 그 인격이 같이 이렇게 붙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붙어 있는 그 중에서 나를 십자가에 죽이는 거예요. 그럼 같이 붙어 있다가 나는 십자가에 죽고 이네들은 십자가에 죽을 수가 없으니까 이네들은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불안한 거죠. 근데 나를 죽이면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네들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게 바로 자기 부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축사사역에 접목을 시킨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많은 축사사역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중적인 큰 집회가 있는 거는 하나님께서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그런 집회와 여기는 달라요. 여기는 일 대일로 만나서 일 대일로 그 안에 있는 걸 하나하나 끄집어내는 거죠. 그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것도 바로 그 일 대일로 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 아닙니까? 일 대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목사님들, 사모님들, 전도사님들 일로 보내주신 것은 큰 집회에 거기 가서 그냥 그렇게, 어, 이렇게 무슨 스타처럼 막 이렇게 스타 목사님처럼 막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맡은 바, 맡은 그 섬기는 교회에서, 예? 유리하고 방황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맡아서 그렇게 해결을 해 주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로 부르신 거예요. 이런 걸 다 알아가지고 내가 그냥 앞으로 큰 목회를 해서 그냥 뭐 스타 목사님들처럼, 예? 대중 큰 집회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부른 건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축사를 받는 사람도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이게 이걸 이제 얘기해야 되겠지만, 축사를 하는 우리 당사자, 사모님, 목사님, 전도사님도 자기를 한번 죽어본다는 거죠. 실제 자기를 한번 죽어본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그랬죠. 고집이 많은 사람은 절대 잘 넘어가지 않는다고. 왜 이렇게 계속 서가 있다고. 목사님이 안수를 하면, 안수를 하면 절대 넘어가지 않고 계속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의지를 꺾지 않고 있는 거야. 그런데 성령 충만하고 자기를 죽인 사람은 목사님이 안수를 하면 그냥, 그냥 힘이 쭉 빠지면서 뒤로 그냥 붙는 거지. 뒤에 사람이 있든 없든 아예 관계없어요. 그냥 그대로 넘어가 버려요. 그런데 이 자기를 죽이지 않고 성령 충만하지 않고 거듭남의 체험이 없고, 예? 그런 분들은 Jesus은 구세주로 믿어요. 구원자로 믿어요. 그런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걸 한마디로 우리가 영적 무지라고 합니다. 영적 무지. 그걸 들어야 되는데, 자기가 섬기는 교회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 목사님 자체가 이 영적으로 밟지 못하니까 그 목사님이 그 자기가 아는 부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아는 부분만 말씀을 해주니까 다른 부분은 자기 체험이 없으니까 얘기를 못 해주잖아요. 당당하게, 담대하게 얘기를 못 해준다는 거죠. 왜? 자기 체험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목사님도 체험을 하고 나면은 당당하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나오셔가지고 한 분 한 분 한번 넘어져 보자는 거죠. 자, 누가 먼저 나오시겠습니까?
앞에 있는 사람 잘해요.
네. 우리 목사님부터 나오세요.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남자분은 남자분 두 분이 뒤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양쪽에 서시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자, 이제 우리 이제 김창희 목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안수를 하세요. 안수하시고 여기 우리 김정민 목사님 나오시고 여기 정인재 목사님 옆으로 나오세요. 옆으로 나오세요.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세요.
What a faithful God have I. What a faithful God. What a faithful God have I. Faithful in every way.